근데 사실은 보면 사람들이 잘못 생각해요. 나이가 경쟁력이다. 사실은 나이가 들수록 더 잘할 수 있죠. 질문도 더 잘할 수 있고 식견도 넓고 AI도 나이 든 사람이 더 잘 쓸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강의를 해보니까 문제가 뭐냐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아이디어 닥터 이장우 박사라는 개인 브랜드로 일하고 있고요. 소위 말하는 프로 엔잡러죠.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강사로서, 작가로서, 강연 여행가로서, 또 브랜드 컨설턴트로, 또 기업의 임원으로 현재 44년째 현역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일단 신기하죠. 재밌죠. 그리고 인간의 말을 너무나 잘 알아듣기 때문에, 그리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프롬프트만 잘 치면은 내가 원하는 세상으로 나를 데려다 주거든요. 그리고 사실은 놀이에서 다 시작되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챗GPT도 유료 구독자가 늘어난 게 이 지브리풍 때문에 늘어난 거예요. 엄청나게. 필수죠. 특히 대학생들은. 제가 강의를 한 160회 정도 인공지능 강의를 해오고 있는데, 재미있는 것이 직장인들보다도 대학생들이 유료 구독자가 최고 많아요. 최근에도 대학생들에게 지금 연속 4회를 강의하고 있는데 한 40%가 유료 구독자예요. 직장인들은 한 50명 오면 한 <laughs> 네다섯 명이면은 가장 높은 집단이 대학생 그룹이에요. 리포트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그리고 이제 그 사람들은 세대가 소위 AI 세대에 진입하는 세대다 보니까 장벽도 없고 그냥 재밌고 없으면 안 되는 것처럼도 생각하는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달라졌죠. 전에는 이제 혼자서 끙끙 앓다가 구상하고 아이디어 내고 잘 안 되잖아요. 막히면 끝나는 일이 지금은 내가 AI를 창의력의 베이스로 쓰는 거예요. 많은 분들이 AI를 단순하게 생산성 도구로 쓰거든요. 사실 그것보다는 창의력에 활용하면 이게 최고의 도구가 될 수 있는 겁니다. 자동화, 우리 엑셀 같은 경우라든가 뭐 자동 이메일 발송, 뭐 또 ARS 이런 거하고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거죠. 자동화를 뛰어넘어서 이거는 자율화가 된 거죠. 내가 프롬프트로 대화만 잘 풀어나가면은 내가 상상하지 못한 걸 만들어 주거든요. 그래서 상상 너머의 조합을 만드는 것이 AI입니다. 근데 사람들이 잘 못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기능적으로 쓰는 거죠. 엑셀 쓰듯이 쓰는 거예요. 교육을 받은 사람도 강의를 하는 사람도 다 기능적으로 서로 주고받아요. 그 원리와 본질을 알고 그 무궁무진한 세상을 안다면은 이게 상상 너머를 갈 수 있거든요. 예를 들면은 챗GPT를 만든 오픈 AI 개발자보다 사용자가 더 잘 쓸 수가 있어요. 프롬프트의 원리라든가 그 AI 본질을 안다면은. 이제 앞으로 AI는 소위 말하는 AI 에이전트죠. 지금 뭐 모든 회사가 AI 에이전트라고 주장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AI 에이전트는 정말로 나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해주는 거죠. 호텔 예약부터 뭐 비행기표 구입까지, 책 사는 것까지, 쿠팡에 뭐 네이버 쇼핑하는 것까지 다 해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미국에서는 지금 재밌는 것이 구글이 AI 모드를 론칭했어요. 그래서 내가 야구표 이거 보고 싶은데 하면은 예약 사이트 들어가서 예약까지 다 해줘요. 구글이 지금 미국에서는 하고 있어요. 한국은 만만치가 않을 것 같아요, 아직은. 그런 식의 이게 AI 에이전트로 가고 있는 건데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것이 physical AI죠. 물리적인 AI. 이 뭐냐면 우리가 지금 AI를 쓰는 거는 소프트웨어잖아요. 디지털이잖아요. 이걸 물리적으로 구현하는 거죠. 로봇이라든가 자율주행차라든가 정말로 그 휴머노이드가 우리 생활에 들어와서 내 삶을 다 바꿔버리는 거죠. 우리 인간은 새로운 일을 해야 돼요. 전통적으로 해오던 그런 내가 노동을 하고 힘든 일을 하는 것보다는 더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꿈도 못 꾸는 일을 할 수 있을 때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거죠. 뭐 화이트 칼라, 블루 칼라, 뭐 거의 모든 업종이 다 타격을 받을 것 같아요. 받는데 재밌는 거는 제가 만약에 뭐 아무리 AI를 잘 써서 법률적으로 안다고 해도 내가 법률가가 될 수는 없거든, 변호사가요. 그래서 재밌는 거는 AI를 기차게 사용하는 변호사와 AI를 잘 사용하지 못하는 변호사, 이렇게 구분이 돼요. 디자이너도 AI를 잘 쓰는 디자이너, 못 쓰는 디자이너, 그리고 코딩 개발자도 마찬가지고 내가 AI에게 내 일이 뺏기는 것이 아니라 AI를 잘 사용하는 슈퍼 능력자에게 내 일자리를 뺏기게 되는 거죠. AI가 나를 절대 뺏는 건 아니에요. AI는 오히려 나의 조력자가 되는 거죠. 동반자가 될 수 있고 생각을 바꿔야 되죠. 소위 말하는 이제 전 분야에 걸쳐서 초급 직업, 엔트리 레벨이라고 그러죠. 초급, 신입 이런 잡들은 거의 대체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 다음 숫자가 줄어들 수 있죠. 전에 10명이 하던 일을 AI를 잘 다루는 5사람이 더 잘할 수가 있죠. 예를 들면 AI를 얼마나 잘 쓰냐가 소위 말하는 우리 digital divide란 말씀 들으셨죠. 디지털이 우리를 구분한다 하듯이 앞으로는 AI divide가 되죠. AI 능력자와 AI 비능력자의 차이는 이는 상상 이상으로 갭이 생기는 거죠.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뭐 흔히 말하는 내가 노동을 써서 사람을 케어한다든가 상담을 한다든가 HR 전문가가 된다든가 이런 사람들, 그 다음 또 제가 볼 때는 그 직업 자체가 없어지진 않아요. AI가 완전히 인간을 대체하기는 어려울 거예요. 오히려 AI 도움을 받아서 그러면 날개를 단 사람이 더 연봉이 더블로 뛰는 거죠. 왜냐하면 두세 사람 몫을 해버리기 때문에. 그래서 이미 회사에서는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에서는 코딩 개발자에게 AI를 잘 다룬다, 바이브 코딩 같은 경우를 할 수 있다고 전제하에 사람을 뽑고 전제하에 그 사람의 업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기업에서는 잘못하면 숙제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왜냐하면은 왜 CEO가 하라고 그러니까 CEO는 뭐도 모르고 하라고 그래요. 팀장도 잘 못 써. 그리고 이제 20, 30대도 잘 쓰는데 일단 중요한 게요, 호기심이 가장 중요해요. 사실은 프롬프트라는 건 질문에서 나오잖아요. 질문은 문제 제기에서 나와요. 문제 제기는 호기심에서 나와요. 호기심이 없으면 이거 안 하게 돼요. 이게 뭐냐면 자발적으로 해야 잘할 수 있는 거예요. 저는 처음에 이 챗지피티 쓸 때 삼행시를 짓는다든가 영시를 많이 지었어요. 지금도 많이 놀아요. AI가 하루 종일 놀아요. 아침부터 신나죠. 뭐 제미나이하고도 놀고 그록3하고도 놀고 뭐 닥친 대로 갖고 놀아요. 서로 서로가 친구처럼 동반자로서 노는데 사람들이 잡자마자 일부터 하려 들어요. 이게 잘 안 되는 게 호흡이 안 맞아요. 가장 먼저 할 일이 자기 이름으로 삼행시를 한번 지어보는 거죠. 여러분 이장우, 그죠? 딱 나오는 거예요. 기똥차게 나와요. 근데 재밌는 거, 자기가 처음에 한 삼행시를 적어 놓으세요. 카피를 떠갖고 메일로 보내든지 갖고 있으세요. 그리고 자기하고 대화를 100번 정도 하고 나서 다시 이름을 쳐서 삼행시를 해보세요. 완전히 다르게 나와요.
이게 왜냐하면 사람들이 오해해요. 세상에 챗GPT가 다 같은 거로 착각해요. 챗GPT가 몇 개나 되는지 아세요? 한 8억 5천만 개, 10억 개 가까이 돼요. 다 다른 거예요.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예요. 같은 거로. 100% 달라요. 또 내 것도 달라져요. 내가 지금 이 순간에 쓰는 거와 앞으로 1, 2년 후에 챗지피티 대화하죠? 다르게 나옵니다. 이게 나를 알면 알수록 나한테 맞춤의 답변을 줍니다. 연봉을 뛰어넘을 것 같아요. 연봉은 짧은 연간 개념이고 장기적으로 자기가 조직이나 아니면 사회생활 창업을 하거나 할 때 AI는 필수템이죠. 그렇게 되고 아예 회사에 입사할 때 전에는 이러잖아요. 저도 인터뷰하러 가요. BBQ 같은 회사에 사람을 뽑아주거나 제가 3M 이미션 할 때 사람을 뽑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요새 같으면 SNS, 인스타그램 하세요? 스레드 하시나요? 뭐 물어보잖아요. 이렇게 묻는데 재밌는 거는 지금은 챗GPT를 어느 정도 쓰세요? 그러면 그락도 쓰시나요? 그럼 뭐 디자인 이미지는 뭘로 뽑나요? <laughs> 뭐 미드저니 쓰나요? Stable Diffusion은요, 이거 죽이는 거죠, 완전히. <laughs> 자, 포인트가 프롬프트잖아요. 내 질문인데 소위 단순하게 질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한국말로 내 프롬프트 하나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라. 이거는 장기적인 축적이다. 내 프롬프트도 쌓여야 돼요. 여러분, 우리가 뭔가를 처음부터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기본적인 지용화의 개념이에요. 원리를 좀 배워요. 본질을 AI, 챗지피티, 생성 AI, 거대 언어 모델 LLM 좀 배우고 그 다음에 사용을 해봐야 돼. 테스트, 시행착오. 그 다음에 프롬프트를 본격적으로 쓰는 건데 이 단계가 꽤 오래 가요. 그래서 처음에는 형식지죠. 스킬도 배우고 테크닉도 배우지만 결국은 암묵지로 가요. 나만이 느낄 수 있는 거. 챗지피티 나하고 1대1 대화에서 뭔가가 나오느냐 하기 때문에 시간이 꽤 필요해요. 이게. 너무 좋은 질문 같아요. 재밌는 게 제가 은행에 가잖아요. 은행 가면 은행 여직원이 이 모바일 뱅킹 하는 거를 내 전화기를 뺏으려고 그래. 해주려고. 기다리세요. 내가 할게요. <laughs> 다 하는 거예요. 깜짝 놀라는 거예요. 어? 50대도 잘 못하는데. 근데 사실은 보면 사람들이 잘못 생각해요. 나이가 경쟁력이다. 사실은 나이가 들수록 더 잘할 수 있죠. 질문도 더 잘할 수 있고 식견도 넓고 AI도 나이 든 사람이 더 잘 쓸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강의를 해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디지털 모바일 장벽을 못 뚫고 들어가는 거예요. 이게 폰 안에 있다 보니까 이걸 만져야 되는데 전화기를 잘 못 만지다 보니까 디지털을 잘 쓸 수, AI를 쓸 수 있는 단계까지 제대로 진입이 너무 느린 거예요. 왜냐면 이게 다 질문이잖아요. 프롬프트가 사실은. 물론 프롬프트라는 거는 질문보다도 높은 차원인데 프롬프트를 잘 쓰려면은 많은 경험이 있어야 돼요. 인문적 식견, 그 다음 질문의 어떤 사용, 책도 많이 읽어야 되고 그 다음 전문 분야가 뛰어나야 되는데 이게 나이 든 사람이 잘할 수 있죠. 대개 보면은. 근데 나이 든 분들은 단점이 뭐냐? 디지털 모바일이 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요새 쓰는 말이 점진적으로 가다가 갑자기 바뀌어버리는 거예요. 지금 디지털 모바일이 20, 30년 전에 왔을 때 그거 안 쓴다고 불편하지 않았어요. 그렇게. 근데 최근에 한 3, 4년 사이에 디지털 모바일을 못 쓰면 쇼핑도 못해. 여행도 못 가. 식당 가서 주문도 못해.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은행 일처리도 못해요. 예를 들면. 근데 AI 지금 안 쓴다고 크게 아직은 아니거든요. 근데 이것이 점진적으로 가다가 천천히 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획 바뀌어버리는 거예요. 그 순간 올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나이가 경쟁력이다. 이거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. 젊은 분들은 어려서 좋은 거죠. 나이 든 분들은 식견도 풍부하고 혜안도 넓고 통찰력도 깊어서 좋은 질문을 더 잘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절대 희망을 버리시면 안 될 것 같아요.
저도 이제 그 세대에 속하니까 제 친구나 제 주위 분들이 다 나이가 있잖아요. 다 못 다루죠. 그리고 제가 강의를 성남시에서 4회 했을 때 AI 과정을 제가 이제 10대부터 80대까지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. 가장 열정적으로 들으신 분들이 성남시에서 오신 70대, 80대 분들 진짜 열정적으로 들으시고 질문도 많이 하시고, 그러니까 배우고자 하는 욕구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볼 때 그분들한테는 기회가 안 주어졌고, 둘째는 이제 시행착오를 두려워해요. 그래서 우리 대개 보면 50대, 60대 분들이 자녀들한테 배우거든요. 근데 모를 때 금세 배우면 안 돼요. 본인이 시행착오를 수십 번을 거쳐야 돼요. 저는 AI의 새로운 시스템이 계속 들어오잖아요. 제가 지금 AI 강의를 한 7, 8년 하면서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. 근데 누구한테 물을 사람도 없고 내 스스로가 다 연구하고 어떤 거는 수십 번 틀려서 내가 찾아내거든요. 그 다음 강의하러 가는 거예요. 예를 들면. 근데 대개 보면 사람들이 딱 한 번 해보고 안 되면 무조건 물어봐요. 어떤 사람은 하기도 전에 먼저 물어봐요. 절대 자기 거 아니에요. 몸으로 배워야 돼요. 배우는 거는. 그래서 이 AI는 결국은 사용이고 활용이거든요. 그럼 많은 시행착오를 거칠수록 더 잘할 수 있는 거죠. 사실은 보면 두려워하지 마세요. 과감하게 하세요. 시도하세요. 제가 보증합니다.